방첩사령관이라는 놈이 이거 수사의 시읒자도 모르고 이거 어? 이놈이 뭐 아무리 뭐 야전통이라 그래도 어떻게 이런 놈이 방첩사령관 하나 그런 생각 좀 들었죠? 그죠? 그러니 이제 증인은 아무래도 국정원에 오래 근무하시고 했기 때문에 이 방첩 업무나 이제 이런 것이 오래 하다 보면 이제 나름의 감이나 촉이 있잖아요. 아니, 이 친구가 뭐 뭘 검거하고 뭐 체포한다는데 도대체 이런 에이비씨디도 모르는 놈이 도대체 이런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겠나 그런 생각 혹시 안 드셨습니까?
예.
그런 생각 드셨죠? 어? 그런데 이제 증인은 제가 증인한테 얘기할 때는 인력이나 자금을 도와주라고 했는데 여인형이는 이제 위치 추적을 도와달라고 그래. 근데 그건 안 되는 일이야, 근본, 근본적으로. 근데 그 얘기를 딱 듣고 아, 대통령의, 대통령이 여인형이 도와주라는 얘기가 바로 이 위치 추적해주라는 얘기인 모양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맞죠?
예.
네. 근데 증인도 그 위치 추적 얘기 딱 들었을 때, 야, 이거 여인형이 이놈 이거, 이거 좀 황당한 애네. 어떻게 이런 놈이 방첩사령관 하냐라는 생각이 들듯이 대통령이 그런, 대통령이 도와주라는 얘기가 위치 추적이었구나라고 생각이 되면 적어도 대통령은 어? 어찌됐든 뭐 증인처럼 방첩 업무를 오래 하지는 않았지만 검사 생활을 한 이십여 년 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총장도 지내고. 그러면 이게 그냥 딱 들었을 때는 어 대통령이 도와주래, 뭐 인력 자금 도와주래라고 했는데 여인형이가 위치추적 얘기를 하니까 그거로 이렇게 연결은 시킬 수 있어. 일단 일순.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니 대통령도 저 어? 총장까지 검찰총장까지 지낸 사람인데 저 양반이 도대체 어? 이런 거를 여인형이한테 시키고 여인형이가 어? 이, 저 대통령 지시받아 이런 거를 저, 어? 저 증인한테 부탁한다는 건 이게 좀 연결이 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그 당시 느낌.
예. 그러면 여인형 사령관이 독자적인 판단으로 열네 명의 정치인이나 이런 사람들을 체포하려고 시도한 겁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는 이제, 아니, 그러니까 그 얘기는 우리가 지금 계속 해왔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뭐 제가 지금 아까 물었잖아요.
예. 아, 그게 핵심입니다. 예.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여인형이 이게, 아니, 방첩사령관이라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 수사를 좀 알아야 되는데, 아니, 이거 도대체 통신사 위치 추적 영장 없이 해달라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게 도대체 뭘 아는 놈인가 이래갖고 무슨 체포라는 업무를 하겠나라고 지금 생각을 했다고 그러셨는데, 그러면 그거를 이제 대통령이 지시했다고 이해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대통령도 뭐 다 아시잖아. 검사 생활 오래 한 거. 근데 그게 일수는 그런 생각을 들 수가 있어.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야, 이게 대통령이 지시해서 이런 어? 위치 추적 같은 거를 하게끔 한다는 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좀 좀 어색하고 좀 이상하지 않았냐는 걸 묻는 거예요, 그냥.
예.
어?
답할까요?
네?
예. 대통령이 지시하지도 않았는데 일개 군의 삼성 장군인 방첩사령관이 이재명 야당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 한동훈 여당 대표를 체포 구금해서 방첩사 구금시설에 구금하고 신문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러면 방첩사령관 혼자 생각이란 말씀이십니까?
네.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예, 아니, 그, 그 요지인데, 그거는 이제 우리 증인의 요지고, 근데 우리가 이제 공통적인 측면에서 이제 얘기를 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인형 방첩사령관도 증인한테 이런 실시간 위치 추적 부탁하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거 좀 이상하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아니, 그게 요지입니다. 예. 네. 예. 피고인 부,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예.
네, 증인 이 영상 보셨죠? 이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홍장원 증인이 나왔을 때 피고인이 직접 반대 신문을 하면서 질문을 해, 했던 내용입니다. 관련해서 몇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피고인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홍장원 증인신문 과정에서 홍장원을 상대로 직접 반대 신문을 진행하면서 증인, 즉 오늘 여인형 사령관을 말하는 겁니다. 여인형 사령관이 체포를 위한 위치 추적이라는 수사의 에이비씨도 모르는 행위를 하려고 하였다면서 마치 피고인이 지시하지 않은 일을 증인이 했다는 취지의 신문을 하였는데 증인이 이와 같은 지시도 없이 위치 추적을 하려고 한
재판장님, 재판장님, 이의 있습니다.
예, 왜, 잠깐만요.
것입니까?
예, 예.
지금 동영상 전체적인 취지는 대통령이 지시하지 않은 사-, 상황을 여인형 사령관이 했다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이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수사를 아는 사람이라면 기본적으로 이런 상황에서는 체포 지시나 체포 요구를 할 수 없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지 증인, 저, 피고인이 지시하지 않은 상황을 여인형 사령관이 했다는 것으로 어, 반문하거나 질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홍박근 변호사님.
근데 지금 여기는 어, 피고인이 지시하지 않은 일을 증인했다는 취지로 신문하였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 전반적으로 내용을 보십시오. 대통령께서 주장하시는 것은 적어도 방첩사령관이면 수사 에이비씨를 안다면 그런 상황에서는 체포 지시를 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런 지시가 내려갈 수 있겠냐. 또 대통령도 수사를 오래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체포 지시를 할 수 없다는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지 지시가 있는지 없는지와 관련된 부분이 아닌데,
재판장님, 저 부분은 의견서로 주장을 해야 될 부분이고 이의 제기할 사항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그 말씀하신 내용은 녹취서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니 대부분은 분명히 그, 그런 신문이 아닌 취, 취지가 아닌 것은 명확한데 그것을 이런 식으로 그 해석을 하고 간주를 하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요. 그렇게 지금 그거를 지금 지적하시려고 하시는 거니까 그 말씀은 녹취서에 남겨놓겠습니다. 예.
재판에
진행하실까요? 이따 또 재반되신 분 어차피 기회가 있으니까요.
그 제가 홍장원이한테 물어본 취지는요.
그때 말씀하셔도 되죠.
근본적으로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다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럼 짧게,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예.
녹취서에 남겨놓을 말씀만, 예.
불가능한 일, 뭐 위치 추적이든 뭐 체포든 근본적으로 내가 이거 말고도 얘기를 조금 더 했습니다. 예? 뭐라고 했냐면 계엄이 길어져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포고령이 뭐 계속 나와가지고 어? 나중에 무슨 포고령 위반을 수사하면서 영장 없이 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고 이거는 계엄 시작하자마자 전격적인 이런 체포나 이런 저 위치 추적이라든가 이런 통신사 자료 같은 걸 확보하는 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일인데 이 불가능한 일을 어? 자기 입장을 물어보는 거예요. 여인형이 뭐 이걸 모르냐는 게 네 입장에서 그런 생각이 들지 않니? 이게 불가능한 일이 아니냐라고 제가 질문을 했던 것이고 요걸 이렇게 딱 뽑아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안 되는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다고 하는 것을 그날 설명을 한 겁니다. 요걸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녹취서에 그렇게 남겨놓겠습니다. 예. 일단 계속 하실까요?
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예. 예.
증인, 방금 저희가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관련해서 증인은 그러면 상관의 이런 지시도 없이 본인이 경찰청장한테 연락을 해서 위치 확인도 요청하고 홍장원에게 연락해서 체포의 명단, 명단에 관해 이야기해주면서 위치 확인을 요청하고 이랬던 것입니까?
그러니까 이 질, 질문의 요지가 뭐죠?
그러니까 본인이 지시 없이 이런 일을 하려고 했는지 여쭤본 겁니다.
네. 저는 지시 받는 입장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 등을 비롯한 정치인 등의 체포 내지는 위치 추적은 국군 통수권자이자 국정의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 이외에 단순히 부처의 장관인, 뭐 국방부 장관이나 부대의 사령관 선에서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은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맞습니까?
그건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제 재판에서도 다뤄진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증언 거부권을 행사하겠습니다.
네. 앞서 보아셨겠지만 피고인의 신문에 홍장원은 오히려 피고인에게 그러면 여인형 사령관이 독자적인 판단으로 열네 명의 정치인이나 이런 사람들을 체포하려고 시도한 겁니까? 라고 반문을 하였고 이에 피고인은 대답을 회피하였는데 이런 지시가 정말 없었습니까?
지, 질문의 취, 취지가 뭡니까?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저한테 지시를 했다는 걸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일단 그거부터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아니면은 대통령과 제가 그날 통화한 통화 기록은 그 검찰에서도 제시하신 대로 그 경호처 폰 기록 뭐 그, 그게 답니다.
네. 네, 네 번, 아까 계엄 선포 전에 한 번, 계엄 선포 이후에 세 번이 확인됐었죠.
계엄 선포 전권은 잘 모르겠고요. 그건 저 네.
제가 지난 기일에 제시해드렸었는데 본인이 증언 거부하셨던 내용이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그게 다니까 그걸 가지고 잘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어떻게 할 건지.
그러니까 네, 통화 내역이 있는 걸로 생각을 하면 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통화 내역은 그건 객관적으로 있는 거니까요.
네.
그 통화 내역 안에 지시가 있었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그 구체적인 사항은 제 재판과 매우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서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네.